해연유학원의 데릭쌤입니다. 항상 유튜브를 다시 시작할 때는 다짐을 합니다. 제가 반드시 일주일에 2개 유튜브를 올리리라 뭐 스스로 다짐을 하지만 아쉬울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핑계거리는 많죠. 바쁘다, 곧 원서 마감이다, 상담 밀려있다 등등등 많은데 작심삼일하고 또 작심하고 그래서 1년에 한 50회 이상 하면 꾸준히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서서는 이 정도로 하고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과연 내가 하고 있는 대학교 진학 컨설팅이라든지 조기 유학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일들이 혹여 부모님들을 현혹시켜서 하지 않을 일을 하게끔 하는 게 아닐까라는 의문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좀 고민을 해봤는데 차라리 부모님들이 직접 원서를 쓰는 게 굳이 내가 뭐라고 중간에 이래라 저래라 간섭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 부분을 좀 더 솔직하게 데릭쌤 시각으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 가지 명제를 설정을 하고 해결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첫 번째 명제는 뭐냐? 성공하는 유학이란 무엇인지를 먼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네이버 사전에 쳐봤습니다. 성공이란 단어에 대해서 정의를 하자면 목적한 바를 이룸이라고 나옵니다. 아주 명료하게 네이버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공한 유학이라는 거는 해외 유학을 가서 목적한 바를 이룬다면 그게 성공한 유학이 아닐까 생각하는 거죠. 각자의 생각에서 목적을 이룬다는 의미가 다를 수도 있지만 적어도 한국 부모님들이 한다면 여기서 목적이란 단기적으로 말씀드리면 명문 국제학교를 입학하는 거고, 좀 더 장기적으로 말씀드리면 명문 대학교에 입학을 하는 것까지가 목적을 성공하는 유학의 목적을 이룬다 보면 됩니다. 물론 그 이후에 뭐 취업을 한다든지 대학원 진학한다, 이거는 이 부분은 좀 배제를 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 학생들은 학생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죠. 그리고 부모님들도 최선을 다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중요한 건 이거예요. 모든 학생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성공한 유학을 할 수 있을까요? 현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당연하죠. 대학교 입학 정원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그곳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과 시행착오를 줄여나가는 싸움이 성공한 유학의 싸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공의 관점에서, 즉 대학교 입학이라는 관점에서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명문대학교는 어느 대학교 의미하시나요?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그걸 알 수 있다면 성공할 수도 실패할 수 있다라는 어떤 기준점이 생기지 않을까요? 그러면 일단 데릭쌤 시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상담 중에 저희 부모님이 가장 요구하는 사항들 좀 정리를 해보면, 우선 미국 대학교는 US 랭킹 기준으로 top 30, 30위권 대학 안에 들어가면 성공한 유학이라 생각하십니다. 거기에 top 10 정도의 liberal arts college를 포함한다면 속히 말하는 명문대학, 미국 명문대학교라고 우리 부모님들이 생각하시는 대학은 한 40개 대학으로 추려지겠죠. 그 다음 영국 대학 쪽으로 생각을 하면, 이건 저 데릭쌤 기준입니다. 저와 상담을 하고 결정을 하다 보면 top tier 학교가 있습니다. 이거 누가 뭐라고 해도 옥스포드, 캠브리지 의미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tier에 해당되는 학교들이 LSE, 런던 정경대, 임페리얼 칼리지, 임페리얼 공대, 거기에 UCL까지 들어가는 게 현재 한국 학부모들이 요구하시는 영국 대학교에서 top tier 바로 밑에 붙어 있는 학교들이라 보시면 돼요. 그 세 번째 tier에 해당되는 학교들이 어디냐면 요즘 많이 올라오고 있는 KCL, 그 전통적인 명문인 더럼, 그리고 맨체스터, 그리고 에딘버러, 스코틀랜드는 잘 가진 않지만 그래도 에딘버러 대학, 이 정도가 세 번째 tier에 해당된다 보시면 됩니다. 물론 그 밑에 정말 명문학교 워릭이라든지 브리스톨이라든지 많은 학교가 있지만 아직까지 국내에서는 그리 인지도가 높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 홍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홍콩에서는 정해져 있어요. 홍콩대, 홍콩 과기대, 거기에 중문대까지 저는 포함시키고 싶습니다. 그게 우리 부모님들 생각한 명문대학교라 보시면 되고, 싱가포르로 넘어간다면 NUS, NTU, 거기에 SMU까지가 명문대학교 범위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일본으로 좀 넘어가 볼까요? 일본 대학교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국주의 시대의 대학교, 공립대학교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학교가 도쿄대, 교토대, 오사카대, 나고야대, 홋카이도대는 조금 요즘 모르겠지만 요 네 개 대학에 거기에 저희 사립대학교 인지도가 높은 와세다, 게이오까지가 저희 한국 부모님들이 생각한 명문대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삼특이나 수시전형 해외고등학교 아이들이 졸업하고 국내에 입학하는 아이들 기준으로 한다면 정해져 있죠. 뭐 의치한 약수라고 하대요. 의대, 뭐 치대, 한의대, 약대, 뭐 수의학과, 거기에 서영고, 카포, 서성한, 중경외시까지가 어찌 보면 저희 부모님이 생각한 명문대학교 범주에 들어가는 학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재 10학년, 11학년 학생을 둔 부모님이라고 한다면 제가 지금 언급해드린 대학교들을 입학시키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렇다면 성공한 유학이란 지금 언급한 명문대학교 입학하는 것입니다 라는 것에 대해서는 별다른 의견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가 이거잖아요. 성공하는 유학이란 정답이 있을까? 그 정답을 찾기 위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정답이 있을까라는 명제를 좀 고민해 봐야 되는데, 네이버 사전 쳐보니까 정답이란 옳은 답이라 나와 있습니다. 아주 명쾌하죠. 옳은 답. 그럼 도대체 옳은 답이라는 게 뭔지, 옳고 그르다는 문제가 무엇인지 좀 간략하게 좀 고민해 봐야 되는데, 저희 세대의 인식에 보면 정답을 적어내지 못하면 떨어진다라는 식의 기억을 몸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저희 아이들한테도 강요를 하는 거예요. 너 정답 못 내? 너 그러면 떨어져. 라는 식으로 무의식적으로도 강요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분명 저도 그랬고요. 그럼 오늘 데릭쌤이 말하고 싶은 정답이란 차라리 더 낫다라는 표현을 쓰고 싶습니다. 왜냐면 여러분 네이버 사전 쳐보세요. 옳다라는 단어를 쳐보면 하나, 둘, 세 번, 세 개가 뜨는데 여기 사진 보이시죠? 차라리 더 낫다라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옳다라는 표현 중에. 그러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저 실제 상담, 데릭쌤, 저희 아이가 아쉽게 아이비리그는 떨어졌습니다. 대신 에모리 대학교 합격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죠? 거의 실망한 목소리를 말씀하십니다. 저 말씀드리죠. 어머니 상담 전에 생각한 대학교가 어디까지 가면 좋다고 말씀하셨는지 기억하세요? 물론 top 30 한 애들하면 좋다고 했죠. 근데 아쉽잖아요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럼 저렇게 말씀드리죠. 그래도 지금 다니는 국제학교에서 다른 대학교를 선택하는 것보다 당연히 에모리를 선택하는 게 더 나은 선택 아닐까요? 현재 합격한 대학교들을 비교하면. 이해하셔요. 다른 케이스도 말씀드리면, 몇 해 전에 저 보내는 학생입니다. 데릭쌤, 저희 아이가 LSE에 합격을 했어요. 근데 NUS도 합격을 했는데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면 그 당시 저가 그 생각이 들어요. 저 생각에는 대학교 랭킹보다는 부모님이 재정적인 지원이 가능하다면 아이가 하고 싶어하는 일을 할 수 있는 더 나은 선택을 하는 게 정답에 가깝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 친구 너무 잘 됐고요. 그리고 또 하나 케이스 말씀드리면, 데릭쌤, 우리 아이가 싱가포르 아메리칸 스쿨 사스라 명문 국제학교에 합격을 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럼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머님 기쁘시죠? 이제 시작이라 보시면 됩니다. 땡땡이가 원하는 NYU 필름을 입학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10학년이 지금서부터 정말 열심히 준비하셔서 가셔야 됩니다. 그게 옳은 길입니다 말씀드립니다. 어려운 얘기를 오늘 좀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결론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하는 유학이란 원하는 대학교 입학하는 것이고, 정답이 있을까라는 고민을 할 때는 본인이 만약에 본인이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면 상관없지만 본인이 원하는 대학에 떨어졌다면 차라리 더 나은 선택을 하는 게 정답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생각을 하다 보면 이런 차라리 더 나은 선택지를 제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각 학교 카운슬러 선생님들 정말 열심히 노력하시고요. 저와 같은 진학 컨설팅 담당하신 선생님들도 더 나은 선택지를 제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원하는 대학교에 만약에 떨어진다면 지금 가지고 있는 합격증에서 더 나은 선택을 위해서 어떤 대학교로 진학을 해야 되는지 고민을 해야 그게 성공하는 유학의 출발점인 것 같습니다. 아셨죠? 정답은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 데릭쌤만의 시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